<laughs> 으아! 으아! 엄마, 지안이 얼굴 좀 보여줘. 어.
여기 봐야지.
지안아, 무슨 동물 있나 봐봐. 무슨 동물 있나 봐봐. 어, 코끼리 있다. 싫어. 차가. 아, 차가. 지안이 사라졌어. 지안이 사라졌어. 나 말리는 데 있어. 나가면. 어, 지안이 사라졌어. 지안이 어디 갔어?
다 왔어, 지안아.
여보 갈 때 팽팽한데 여보. 다행이야. 우리 거의 안 젖었어. 호빈이 세 방울 쳤어.
큐패스 많아. 이거 타고 싶으면 이거 타 그냥. 이거 더 타고 싶으면 이거 계속 더 타 그냥. 다른 거 더 타도 되니까.
밑에 쪽을 잘 붙여야 돼.
그거 큐패스가 어차피 올해 다 써야 돼. 그래서 다 써보는 게 나아 그냥. 그래서.
여기는 아마존 돈, 엄마, 아빠, 아들, 따님 다 좋습니다. 남자친구, 여자친구 다다다다 되는 겁니다. 형부, 서재, 서형, 서남 다다 좋네. 여기는 좋네. 아, 다 됩니다. 우리 나를 부르고 내가 부르네 부르네. 아, 들어라. 아, 들어라. 아, 들어라. 아, 우와, 아, 물, 물이 들어갑니다. 쭉쭉쭉쭉쭉, 쭉쭉쭉쭉. 언제까지?
일단 사파리 큐패스 먼저 사용하고 다시 와서 또 타 그러면.
아마존, 손, 도로연돈 돈 아마 보실 거고요. 아마 적은 겁니다. 여기는 전네 아마존입니다. 입술 없어져요. 눈썹 지워져요. 마스카라도 번져요. 앞머리 풀립니다. 후리기 다시 해도 없네. 여기는 아마존 아마 둔둔둔둔 돈 아, 아마존 익스프레스 국내 최대 국내 체험 체험 안녕 아마존 익스프레스 국내 최대 금융 체험 물놀이 시설.
자전거, 자전거, 머리 발끝까지 자전거. 오, 이 젓는 여기는 아마존의 아마존 익스프레스 탑승하시면 젖는다는 말만 계속해서 드리고 있고요.
저쪽으로 내려.
자, 여러분들의 소지품 따로 보관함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.